인간은 태어날 땐 순서가 있지만은 죽을 때는 순서가 없어요. 반드시 죽음 다음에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서야 하는데 2000년의 인류의 죄악을 담당하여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가 이스라엘 땅에 와서 십자가에 피를 흘림으로 죄의 대가를 치렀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죄를 사하고 구원해 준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 땅에 증거하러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왔던 것이고, 그 예수에게 교육받은 자가 전 세계에 가서 이 소식을 전하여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파된 걸 믿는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어요. 나는 사례받는 목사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서원했기 때문에 사지가 마비돼가지고 말도 못할 때 나만 고쳐주면 나 평생 돈도 안 받고 내 재산 다 드리고 이 일을 전하겠다고 난 약속한 사람이에요. 외국 가서도 집회 나면 돈 주는 거예요. 난 딱 받았다가 딱 되돌려줘요. 뭐가 더 놀랍니다. 왜냐? 하나님과 약속했기 때문에 난 하나님을 기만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금액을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 내심을 밟혀서 진정과 마음으로 드리는 걸 보는 걸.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절히 이 나라의 평화통일 전쟁이 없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위하여 모인 겁니다. 그 이상도 없고 그 이하도 없어요. 가까운 교회 나가서 예수를 영접하고 여러분 사후를 대비하는 자가 지혜로운 걸 믿는 두 손을 들고 하면.